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오, 오늘은 요거 안창 통합회관에서 어, 그 비누 만들기 체험이 있다고 해서 와봤거든요.
네, 어, 잘 오셨습니다.
예.
저희들은 안창마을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외부에서는 안창마을이라면 한 마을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호계천을 중심으로 해서 동구 안창이 있고 진구 안창이 있습니다. 저희는 진구 안창에 안창로 칠십이 번 길 십칠 번에 자리하고 있는 안창마을 통합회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 통합회관에서 뭐 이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그래서 어떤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는지 어, 여쭤보려고 전 하거든요.
네. 예. 저희 마을에서는요, 저 동천의 저의 근원지인 호계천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조그만 강을 살리기 위한 그런 마음에서 저희들은 자연의 천연 화장품 수업도 있고 화장품 비누도 만들기 수업도 있습니다. 근데 비누 만들기도 좀 하지만은 제일 많이 하는 것이 천연 비누 만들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야, 안창 통합회관에서 예, 교육 프로그램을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경로로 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됐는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저희들이 이천사 년도, 이천십사 년도부터 어, 부산의 어떤 상징적인 산복도로 르네상스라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저희들이 어, 천연 비누 만들기에 저희들이 도전을 해서 어, 천연 비누와 천연 화장품을 만들게 되었는데, 그 뒤로부터는 저희들이 재료를 구입해서 자연적으로 동천의 근원지인 우리 호계천이 어, 중심으로 해서 물을 맑게 하자, 이런 취지하에서 저희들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교육을 받았는데 나중에는 이제 자체 주민 자체에서 그 교육한 거를 실천을 하고 다시 이제 프로그램까지 이제 연계 교육 프로그램까지 연계를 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이제 들어가 갖고 우리 보- 교육하는 거 한번 볼까요?
네, 어, 천연 비누 만들기에 있어서는요, 제일 처음에 어떤 게 필요하냐면 천연 베이스, 천연 베이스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오늘은 제, 제가 어성초 분말을 가지고 어, 비, 비누에 들어가는 거를 할 것인데요. 이게 제일 처음에 하려면은 이, 다 잘라버리자. 이 큰 조각을 이렇게 잘라야 되는, 그래서 빨리 녹, 녹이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
지금 이렇게 잠깐만. 그래서 어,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핫프레스에 녹이고 있습니다.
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잠깐만요. 한번 볼까요?
핫프레스에 녹이고 있습니다. 예, 핫프레스 녹이면은 나중에 이게 끈적끈적하는 액체로 변합니다.
음.
이 고체에서.
비누 만들기 프로그램을 하면은 한 동네 분들이 한 몇 분이나 이렇게 참여를 하십니까?
네. 열 분 정도 차지합니다.
몇 분 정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교육이 가능하신가요?
예, 교육이 가능합니다.
앞전에 뭐 말씀하셨다시피 르네상스 사업부터 이렇게 쭉 지금 행복마을 사업, 그 다음에 새뜰마을, 안창 새뜰마을 사업으로 이렇게 쭉 연결되시면서 많은 그 교육들을 받으셨을 건데 그런 부분들이 다 도움이 되던가요?
네. 아, 그렇죠. 많은 도움이 되었죠.
예,
저희들이 사실은 처음에 삼복도 르네상스 할 때는 천연염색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었습니다.
예,
주민들이 지금 다 같이 천연염색을 천, 천만 있으면은, 음, 원재료는 무엇으로 했냐면 우리 집에서 가장, 가정에서 가장 잘 쓰는 양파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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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파 껍질들 다 모아왔습니다.
예,
말려서 그걸 삶아서 추출물을 해서, 어, 천연 염색을 해서 드리기도 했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지금 자, 그 사업이 끝났는데 천감이 조금 많이 들어서 그거는 조금 음, 좀 그렇고, 음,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천연 비누.
네, 예, 예, 예,
비누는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저희들이 이 비누가 떨어지면은 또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드리고 이런 거는 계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앞으로 이제 뭐 초등학생들이나 이렇게 유치원 애들이 이제 비누 만들기 이렇게 배우고 싶다면은 요거 여기에 와서 또 의뢰를 하고 또 어르신들하고 이제 같이 어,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네요. 그러면 앞으로 계획도 그렇게 가지고 계신지.
네. 예, 예, 예. 음, 체험학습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저희 주민들은 저나 마찬가지로 다들 강사님이십니다.
예, 예, 음,
예. 많은 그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 예.
예. 비누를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목욕도 못 간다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만들었거든요.
음.
편백가루 갖고 만드는 자연 천연 비누입니다. 어. 그래서 드리려고.